여러분들도 저처럼 가성비 장식장 사용해서 스키비디토일렛 피규어들을 멋지게 전시해보시고 집에 있는 레고들 사용해서 멋진 디오라마도 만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키마! 안녕하세요, 킴스하비입니다. 오늘은 커스텀 피겨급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스키비디토일렛 미니피겨 리뷰해보고 가성비 장식장에다가 장식도 해보고 멋진 디오라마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최근에 인터넷에서 주문해본 스키비디토일렛 미니 피겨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검은 카메라맨입니다. 가격은 1,800원이고요. 흰색 와이셔츠에 검은색 정장을 입고 있고 검은색 CCTV 카메라 얼굴에 기관총과 뚫어뻥도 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 우먼입니다. 가격은 1,800원이고요. 검은색 정장이 멋지고 원형 헤드가 독특한데요. 위에 튀어나온 안테나는 파손에 주의하세요. 모니터맨으로 소개하고 있는 사이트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TV 우먼. 가격은 2,300원입니다. 몸통과 얼굴에 보라색 프린팅과 조립식 헤드 디자인이 인상적이네요. 다음은 리더 클락맨입니다. 가격은 2,300원. 검은색 정장을 입고 있고 헤드는 TV 우먼처럼 조립식입니다. 3면의 시계 프린팅 타일과 중절모가 아주 멋지고요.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스킬을 사용하는 모습을 표현해 주었네요. 이제 toilet으로 넘어갑니다. 먼저 일반 toilet인데요. 가격은 1,800원입니다. 피규어 7개 샀더니 1개 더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변기 모양의 특수부품에 물통과 변기 뚜껑을 끼우고 헤드를 올려주면 되는데요. 머리는 3가지 버전이 들어있어서 마음에 드는 얼굴을 끼워줄 수 있고 머리를 빼면 변기 뚜껑을 닫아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중형 toilet입니다. 크기도 커진 만큼 가격도 2,600원으로 조금 올라갔습니다. 일반 toilet을 비율대로 크게 만들어준 모습으로 헤드도 똑같이 3개가 들어있네요. 다음은 업그레이드 G맨 toilet입니다. 마찬가지로 큰 크기의 피규어인데다가 부속품들도 많아서 그런지 가격은 3,700원이네요. 얼굴은 화가 난 표정과 눈에서 노란 레이저를 발사하려는 것 같은 두 가지 버전의 헤드가 들어있고 은색 변기에는 앞쪽과 양옆에 장갑판 두 개의 대포와 뒤쪽에 제트팩이 달려있는데요. 이렇게 회전이 가능해서 레이저포를 발사하는 모습이나 고속 비행 모드 등으로 변형해서 연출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박사 toilet입니다. 가격은 3,100원이고요. 기본 소체는 G맨과 동일한 은색 toilet에 앞쪽에 스피커 38개와 양옆에 거미다리 디테일이 어마무시합니다. 다리는 앞뒤 다른 형태로 되어 있고 회전도 가능하지만 너무 얇고 뾰족해서 가지고 놀 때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뒤쪽은 좀 허전한 모습이네요. 중형 크기의 toilet들은 스터드 비율이 커져서 바닥에 그냥 끼워줄 수는 없고 동봉되어 있는 이런 판때기를 사용해서 부착이 가능합니다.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TV맨, 대형 스피커맨, 연구원 카메라맨과 아이언맨 몸통을 사용해 만들어본 업그레이드 타이탄 드릴맨까지 가지고 와서 장식장에 장식해보려고 하는데요. 마침 다이소에 갔더니 이런 미니 장식장을 2,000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냥 쪼로록 세워두기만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미니 modular 형식으로 작은 건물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바닥판 크기가 레고 스터드로 30칸 곱하기 8칸 정도여서 회색 플레이트 몇 개를 연결해주고 건물들을 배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왼쪽부터 스피커맨, 블랙 카메라맨, TV맨, 카메라 우먼, 업그레이드 타이탄 드릴맨, 리더 클락맨, TV 우먼, 연구원 카메라맨까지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미니 피겨들과 스케일이 정확히 맞지는 않지만 나름 귀여운 디오라마 스타일로 만들어진 것 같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뚜껑까지 끼워주면 먼지 걱정 하나 없는 나만의 스키비디토일렛 피규어 장식장 완성입니다. 네? toilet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좀 더 큰 놀이판에 좀 더 큰 건물들 만들어서 올려주고 앞에 길 깔아주고 화단도 꾸며줘 봤습니다. 괜히 이런 고가도로 하나 만들어서 툭툭 던져주고 중앙선 노랗게 물들여줍니다. 고가도로 앞쪽에 잔챙이 toilet들 배치해주고 중형 toilet은 아래쪽에 배치! 뒤쪽에는 민머리 박사님이랑 G맨 toilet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반대쪽에는 장식장에 들어갔던 우리 연합군 형님들 적당히 적당히 배치해주면 레고 스키비디토일렛 미니 피규어 디오라마 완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퀄리티 스키비디토일렛 미니 피규어 리뷰해보고 다이소 가성비 장식장과 놀이판을 이용해서 멋진 디오라마도 만들어보고 장식도 해보았습니다. 영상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킴바! 킴스하비.